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명조에 나오는 캐릭터죠. 카르티시아를 통해 보는 정실의 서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지금 기준으로는 이제 명실상부 가장 정실에 적합하다고 평가받는 캐릭터입니다. 물론 다른 캐릭터들 중에서도 정실이라고 부르는 캐릭터가 있긴 한데 여하튼 각자 다르겠죠. 하는데 정말 대중적, 정말 많은 사람들 의견으로는 가장 정실에 적합하다고 평가받는 캐릭터고 인기가 엄청납니다. 정말 인기가 엄청납니다. 엄청난 캐릭터. 사람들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아봐야죠. 비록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랑은 좀 결이 다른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할지라도 중요한 건 캐릭터의 서사라는 거는 어떤 이야기든 어떤 장르든 바뀌지 않아요. 이 이야기를 매력적으로 웹소설에서 표현을 한다면 당연히 그만큼 좋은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캐릭터 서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자, 여기에는 자, 미리 들어가기 앞서서 여기에는 당연히 명조 2.2 버전 스포가 들어가 있고요. 명조 2.2 버전 스포가 들어가 있고 요약이다 보니까 좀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약이다 보니까 많이 덜어낼 거예요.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뭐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보면은 이 세계에서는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마신 같은 존재가 있어요. 이제 명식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그 다음에 수호신 같은 게 있습니다. 수호신 vs 수호신. 요런 게 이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두 명이 이렇게 막 서로 막 이렇게 대립을 해요. VS로 막 싸우고 있어요. 이게 여러 명이야. 마신도 여러 명이고 수호신도 여러 명인데 여기서 이제 여하튼 이 마신과 수호신이 싸우고 있는데 이 마신 명식이 요 놈을 이제 그 합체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합체시키는 능력을 지닌 마신 같은 존재가 있어요. 여하튼 그래서 둘이 융화, 이게 그러니까 수호신의 몸을 노리는 거죠. 간단하게 말해서 그런 애가 있는데 이제 얘가 이 카르티시아라는 애는 요 나쁜 놈이 만든 자기의 약간 화신 같은 존재야. 자기 이 나쁜 놈이 만든 화신이야. 그래가지고 얘는 뭐냐면 얘의 목적은, 얘가 애초에 만들어진 목적 자체가 뭐였냐면 이 화신이 나중에 성장을 해가지고 이 수호신을 작살내고 인류를 끝내는 거에 목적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카르티시아의 목적은 뭐였냐면 탄생 목적. 탄생 이유 자체가 나중에 성장해서 이 수호신을 따르는 존재 혹은 이제 인류와 문명을 멸망시키는 존재로 키워졌어요. 그런데 얘가 말했잖아. 이 둘이 융합했다고. 둘이 하나로 합쳐지거든? 그래가지고 뭐였냐면 이거를 약간 명식이가 우리 명식이가 계획을 세워요. 약간 사람들을 속이자. 어? 약간 사람들한테 속여. 뭐냐면 얘가 수호신의 약간 화신 같은 걸로 속여요. 속이자. 그래서 얘가 겉으로 보기엔 착해 보이는 거야. 아, 어? 착해 보이도. 얘가 겉에 보면 착해 보여서 사람들을 막 이렇게 이끌고 와 이렇게 자 나를 따르라 이러면서 얘를 성녀로 만들려고 해요. 아, 얘를 성녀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이렇게 쫙 따라. 그리고 이 명식의 능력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정신 오염? 근데 정신 오염 같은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신을 조종시킬 수 있어. 세뇌. 세뇌 같은 능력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화신을 따라. 그러면 야, 이제 사람들을 그 내 화신을 뭣도 모르고 막 따르는 사람들을 모두 그냥 세뇌시킬 수 있겠지? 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얘가 이제 명식이라는 얘가 제가 수백 년 동안 들이부어 시간을 들이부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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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성녀 같은 존재를 만들어요. 야, 역작! 수백 년을 들인 역작! 그런데 실수를 했어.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그 어떤 실수를 했을까요? 아, 이렇게 예쁜 얘를 미친 듯이 커마를 깎아가지고 만들었는데 실수를 하나 했어. 그게 뭐냐? 너무 잘 만들었어. <laughs> 너무 잘 만들어서 <laughs> 진짜 성녀가 됐네? <laughs> 너무, 너무 잘 만들어버린 거야. 어? 씨발, 잠깐만. 이게 얘가 가짜 성녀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막 만들어서, 야, 사람들 속여야지 하고 만들었는데, 너무 잘 만든 바람에, 얘가 갑자기 인류의 편에서, <laughs> 선에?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 그 명식이 입장에선 당황스럽죠. 아니, 뭐야. <laughs> 왜 나한테 반항해? <laughs> 아니, 얘를 주인공은 나를 따르라고 만든 거거든? 나한테 오라고 만든 건데, 갑자기 자기한테 반항을 하는 거야. 어? 자신을 만들어준 창조주한테 반항을 합니다.
자, 이러면 여기서부터는 골 때리죠. 이제 그래서 아, 얘를 어떻게 할까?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이제 머리를 짜냅니다. 우리 명식씨가 이제 머리를 열심히 짜내서, 아, 얘 능력이 세뇌가 있잖아. 그러니까 정신 조종을 하는 능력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머리에 보이는 요거 있죠? 요 월계관으로 이제 얘를 조종해요. 월계관으로 조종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카르티시아라는 얘는 이제 반항을 하죠. 반항을 하죠. 그래서 조종에 반항을 해서 이제 몸체가 있으면은, 아, 여기 이제 카르티시아가 있어요. 카르티시아라는 존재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자기를 똑 분리시켜요. <laughs> 자기 힘을 이렇게 똑 분리시킨 다음에 이 힘을 분리된 존재가 이제 주인공을 이렇게 호다닥 호다닥 찾아가요. 여기서 주인공을 이렇게 호다닥 호다닥 이렇게 찾아가거든요. 그래서 주인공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 요거가 이제 여기서 잠깐 나오게 될 텐데 뭐였냐면 이제 이 편의상 같은 존재인데 명식에게 잠식 당한 상태를 플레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당하지 않은 상태, 반항 그 떨어져 나온 상태, 나온 상태를 카르티시아라고 부를게요. 자, 그러면 플레르는 어떤 상태냐? 플레르는 요런 상태입니다. 큰 버전이죠. 얘가 이제 둘이 이렇게 큰 버전인데, 여기 상태에서 얘 힘을 이렇게 똑 떼어내서 나온 게 얘야. 뭐 정확히는 조금 다른데 어쨌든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 간단하게. 자, 그런데 요런 식으로 분류를 했을 때 이제 주인공한테 요 떨어져 나온 상태인 카르티시아가 도움을 요청해요. 주인공한테. 그럼 도움을 요청을 하면서 이제 주인공과 이제 그 잠식, 명식에게 잠식 당한 플레르를 같이 이제 죽이러 가는 여정을 떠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정을 떠나는 와중에 이제 그 조건을 얻어요. 여러 가지 이제 우여곡절을 겪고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이제 나아가고 이제 최후의 상황이 가까워졌을 때 이런 제안을 주인공에게 해요. 어떤 제안이냐? 이제 원래 제가 말했잖아요. 여기 이만큼이 이 플레르란 얘야. 그런데 얘는 요만큼 이렇게 똑 하고 떨어져 나왔다고 했죠. 카르티시아가. 그런데 얘가 제안한 게 뭐냐면 이만큼 떨어져 나오지 않은 부분을 자기한테 흡수시킨 다음에 나한테 흡수시켜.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본체로 만들고, 자기 자신을 본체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말을 하죠. 나를 죽여달라. 요런 방법을 써요. 뭐냐면 분신이 본체가 된 다음에 자기를 희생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주인공이면 어떡하겠어요? 당연하죠. 주인공은 그걸 거절하고 이제 저 플레르 그 잠식당한 존재와 싸우러 갑니다. 자, 잠식당한 요 플레르라는 존재와 싸우러 가서 이제 격렬하게 싸워서 끝내 구원을 하는 이 약간 잠식되고 있었잖아요. 악마한테, 그 명식이라는 존재한테 끝내 구원을 하는 게 이 이야기의 기본 서사가 될 텐데요. 여기서 어떤 식으로 구원을 했냐, 하이라이트 씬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상황 자체는 잠깐 잠깐 상황을 설명드리면은 이제 요 플레르라는 얘, 잠식당한 얘 vs 주인공이 싸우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주인공이 초반에 밀려요. 그 다음에 이 카르티시아, 요 떨어져 나간 조각이죠. 얘가 그 플레르 자기 본체 대 자기 본체를 상대로 맞서 싸우면서 이제 그 열심히 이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부터 한번 잠깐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쭉쭉쭉. 자, 이제 자기 본체와 싸우고 있어요. 자기 요게 본체, 요게 잠식당한 본체, 요게 잠식당한 본체고 분리한 카르티시아가 이제 싸우고 있는 장면이죠.
아니, 너 자신의 헛수고다!
눈앞의 사람을 구할 수 있다면 그렇지 않아.
There's no turning back this time.
버텨야 돼.
아, 그렇죠. 네.
장막만은 반드시 뚫어야 돼.
이게 되게 컷신이 좋았어요.
One day we shall cheer and dance, making joy forever. Lost
이제 쓰러진 주인공을, 그러니까 저희 갇힌 주인공을 얘가 검으로 구출해내는 장면이죠.
다 했는데 어째서 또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미안해요.
아, 이것만 봐도 근데 사실 약간 좀 뭔가 정실 같지 않습니까? <laughs> 야, 이걸 저기만 보면 오그라걸 수 있지. <laughs> 아,
이 따뜻한 빛은 꺼져선 안 돼요. 제가 가진 힘도 축복도 과거도 모두 맡길게요.
이제 자신의 힘을 오히려 주인공에게 주는 장면이에요.
이 앞의 미래는 당신의 검이 되어 함께 찾게 해주세요. 의인.
빡쳤죠? <laughs> 아, 이 벌써부터 뭐 그려진다 그려져 그냥. 그러면서 이제 자기에게 그 카르티시아의 힘이 깃들었죠, 얘한테, 주인공에게. 아, 전투씬 봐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laughs> 와, 카시 미쳤다 진짜. 아, 지금 다시 봐도 다시 봐도 지기네. 와. 어우. 이제 주인공이 이제 얘를 찌르면서 그 명식의 세뇌 같은 게 살짝 풀리게 되는 거죠.
잘했어요. 이 앞의 미래는 당신의 검이 되어 함께 찾게 해주세요.
아, 진짜 씨. <laughs> 이것만 봐도 아, 그렇지, 그렇지. 구해야지. 무조건 구해야지, 이건. 카씨! 몰랐다, 진짜. <laughs> 아, 다시 한번 미친 것 같아, 진짜, 명조.
Won't accept the fate that is set. There is no turning back this time.
아, 여기까지 일단 보여드리면서, 자, 그러면서 이런 거죠. 결국에는 주인공이 구해냈습니다. 주인공이 구해냈고요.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왜 정실이다, 정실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냐면, 여기서부터가 이제 메인 <laughs> 주제가 되는데, 자, 왜 그렇게 정실이라고 평가를 하냐. 이게 바로 희생 때문이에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왜냐면 우리가 이 캐릭터를 왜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가 아마 서브컬처 게임 중에서도 거의 최고로 뽑는, 제가 개인적으로 최고로 뽑는 이제 히로인이거든요. 왜냐? 이게 정실 히로인이에요. 왜냐하면 이 정실이에요. 왜냐하면 이 캐릭터가 가진 서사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 바로 희생입니다. 바로 주인공을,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 자신이 이제 그 악마 같은 거예요. 악마에게 세뇌당하고 잠식당했다는 걸 아니까, 그거를 다른 인류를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죽으려고 해요. 죽으려고 합니다. 이제 자기가 다 해서 모든 거를 다 끝내고 자기가 이제 희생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희생이죠. 여기서 희생인데 이 희생을 주인공이 구원해준단 말이야. 요 구도는 사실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구도예요. 이거는 왜냐면 소설 같은 거에서도 볼 때도, 웹소설에서도 볼 때도 나만 죽으면 다 해결돼. 죽으면 해결할 수 있어 라는 서사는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어 이거죠. 주인공 너를 위해서 나를 희생할게. 이런 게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특히 사람들은 이 서사에서 이 제일 사람들, 독자들이 가장 강한 그 공감을 느끼는 존재가 뭐겠어요? 독자는 주인공의 자신을 투영하잖아. 그런데 이 희생이라고 하는 거가 중요해요. 이 희생이라고 하는, 희생서사라고 하는 거는 희생을 하는 서사는 자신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지키기 위해서 얘가 목숨을 버려주는 행위라고. 그래가지고 이 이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표현이 없어요. 사실 거의 존재하지 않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중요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렇게 모든 걸 포기하고 희생하려고 한 히로인을 주인공이 구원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드는 생각이 뭐예요? 여기서 가장 드는 생각이 뭡니까? 아, 얘 히로인이 있어. 히로인이 있다고 쳐봐. 얘는 주인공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세상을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려고 했어. 그러니까 이 세상을 위해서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주인공을 위해서 희생했다고 보긴 어려워요, 카르티시아는. 왜냐면 주인공보다는 그냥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을 하려고 했어. 이게 카르티시아는. 카르티시아는 1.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고난과 역경을 넘고 자기 자신의 목숨조차 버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주인공이 이걸 구해줘요. 왜냐면 이제 주인공이 구해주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해주죠. 바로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릴 필요는 없다. 이게 미친 구원서사 한 편이 뚝딱이거든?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고 있는 구원서사는, 흔한 구원서사는 보통 트라우마에 대한 얘기예요. 보통 이 캐릭터가 서사가 가진 트라우마와 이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예를 들어 뭐 가난에 시달렸던 여자 캐릭터나 이런, 아니면은 뭔가 패배감에 찌들어 있던 히로인인가 뭔가 이런 게 많은데 얘는 트라우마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를 진짜 잘 표현한 거예요. 카르티시아는 트라우마가 아니야. 뭐냐면 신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정실의 품격인 서사라고 하는 이유가 얘는 신념에 따라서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을 하려고 한 거거든.
그런데 이 희생 자체가 사실 희생을 스스로 좋아할 수 있어요? 좋아하지 않겠죠. 그러면서 자기가 계속 머릿속에서는 이 하기 싫다 라는, 살고 싶다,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살고 싶다는 욕심보다도 이 희생을 해야 된다는 이 신념이 더 중요했던 거야. 어? 신념이 더 중요했어. 그래서 그 삶조차 포기했어. 그 와중에 주인공이 나타나서 너를 구해줬어. 이 캐릭터를 구해준 거야. 그러면서도 신념을 지킬 수 있도록 해줬어. 자, 이러면 <laughs> 이거는 여러분 단순히 목숨을 구해준 존재가 아니에요. 이거는 서사상 단순히 목숨을 구해준 존재라고 보면 안 되거든요. 뭐냐면 목숨 이상의 가치를 구해준 거예요. 왜냐면 이 캐릭터는 뭐가 제일 걱정이었냐? 이 캐릭터의 마음속에 있는 걱정은 이거야. 내가 이대로 악마에 잠식되어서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죽이면 어떻게 하지? 이게 이 캐릭터의 가장 큰 고민이자 가장 큰 절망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던 거고. 그런데 주인공이 여기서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죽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난 살고 싶어, 사실. 여기서 주인공이 이제 이 악마의 잠식을 풀어준 거야. 자, 여튼 이런 상황에서의 관계, 그러니까 정실의 서사라는 건 뭐냐면요. 정실의 서사라는 거는 좀 이 캐릭터한테 가혹할 수도 있겠지만 이 캐릭터에게 주인공이 삶 이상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정실의 서사라는 겁니다. 주인공에 있어서 자기의 인생 이상의 존재가 바로 주인공이 되어버리는 게 바로 정실의 서사라고 저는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카르티시아라는 캐릭터의 서사가 굉장히 잘 짜여져 있고, 이게 제가 서브컬처 최고의 히로인이라고, 서브컬처 최고의 히로인이라고 제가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자, 여하튼 이만큼 좋았던 카르티시아의 왜 정실이라고 우리가 평가를 하냐? 바로 이 캐릭터, 이 카르티시아에게 있어서예요. 카르티시아에게 있어서 주인공이 자신의 삶 이상의 가치, 그러니까 어떤 신념을 넘는 가치, 신념을 넘는 가치가 되었다.
이게 바로 정실이 가지는 최고의 서사라고 할 수 있고, 이거를 크로게임즈 명조에서 정말 아주 멋지게 표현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